안녕하세요. 이태원 멜론부동산의 김 대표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현재 시점 이태원 대로변 상가의 임대료 현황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지난번 초역세권에 이어서 일반 역세권 지하층을 알아보겠습니다. 이태원역에서 동서방향 사백 미터 거리의 대로변을 역세권으로 정해봅니다. 다섯 개의 표본을 골라봤는데 전체적으로 지하층은 임대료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건물 내외관의 상태, 노출도 등이 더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 번 상가는 이태원역에서의 거리는 가까운데 대로변에서 바로 진입이 아니어서 이 정도의 임대료입니다. 대로변에 진입계단이 있었으면 임대료가 더 높았겠죠? 삼 번 상가는 제일기획 인근인데요. 한강진역보다 이태원역이 더 가깝지만 한남동 상권에 속하는데 대로변에서 가시성, 접근성 좋고 층고도 높은 좋은 곳입니다. 사 번 상가는 근래에 신축한 건물인 만큼 시설과 상태 최상급이고 규모도 넓고 층고도 높습니다. 임대 평수는 이백여 평이죠. 이태원에서 일반 역세권 지하층 상가 임대료는 평균적으로 평당 구만 원 내외입니다. 구축 건물은 더 저렴하죠. 그리고 지하 이 층도 덜어 있는데 당연히 조금 더 저렴합니다. 다음에는 이 층을 살펴볼까 합니다. 이상 이태원 멜론부동산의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